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전라북도 진안군청에서 차량으로 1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4차선 도로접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사건 번호 2020 타경 3494번, 물건번호 2번입니다. 입찰은 전주지방법원에서 2021년 10월 25일 입찰을 진행합니다. 주소는 전북 진안군 부귀면 오룡리 243-2번지입니다. 지목은 답이고요. 토지 면적은 597평입니다. 감정가 8,018만 5천원입니다. 입찰 기일은 2021년 10월 25일 전주지방법원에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4차선 도로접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 20%고요. 누구나 건축이 가능합니다. 토지 우측편에 한과 제조업체가 위치하고 있고요. 토지 인근에 임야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인근에 시골 마을이 위치하고 있고요. 진안군청에서 차량으로 15분 거리에 도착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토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모양은 네모 반듯해 보입니다. 현재 토지의 모습이고요. 토지와 4차선 도로 사이에 국유지 땅입니다. 현재 시멘트 포장 도로가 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차량 통행이 가능한 곳입니다. 토지는 도로와 지대가 비슷해 보입니다. 토지 뒤편으로 임야가 위치해 있고요. 바로 토지 우측에 한과 제조업체가 위치합니다. 4차선 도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차량 접근성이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공장 부지나 중장비 차고지로 적합할 것 같고요. 진안 군청에서 차량으로 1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북측으로 부귀면 소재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진안군이 위치하고 있고요.
토지 좌측으로 전주시가 인접해 있습니다. 차량으로 1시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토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전북 진안군 부귀면 오룡리 243-2번지 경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입찰 기일은 2021년 10월 25일 전주지방법원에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감사합니다.